가재미, 나귀. 천구백삼십육 년 구월 삼 일 조선일보. 백석 수필. 동해에 가까운 거리로 와서 나는 가재미와 가장 친하다. 광어, 문어, 고등어, 성게, 횟대, 생선이 많지만 모두 한두 개째 나를 물리게 하고 만다. 그저 한없이 착하고 정다운 가재미만이 흰 밥과 빨간 고추장과 함께 가난하고 쓸쓸한 내 상에 한 개도 빠지지 않고 오른다. 한 끼도 빠지지 않고 오른다. 나는 이 가재미를 처음 십 전 하나에 뼘 가웃씩 되는 것 여섯 마리를 받아들고 왔다. 다음부터는 할머니가 두 두름 마흔 개에 이십오 전씩 사오시는데 큰 가자미보다도 잔 것을 내가 좋아해서 모두 손길만큼한 것들이다. 그동안 나는 한 달포 이 고을을 떠났다 와서 오랜만에 내 가자미를 찾아 생선장으로 갔더니 섭섭하게도 이 물선은 보이지 않는다. 음력 팔월 초순이 되어서야 이 내 친한 것이 온다고 한다. 나는 어서 그때가 와서 우리들 흰밥과 빨간 고추장과 다 만나서 아침 저녁 기뻐함이, 기뻐하게 되기만 기다린다. 그때엔 또 이십오 전에 두어 두름씩 해서 나와 같이 이 물선을 좋아하는 H한테도 보내야겠다. 묘지와 뇌옥과 교회당과의 사이에서 생명과 죄와 신을 생각하기 좋은 운흥리를 떠나 오백 년 오래된 이 고을에서도 다 못한 곳, 옛날이 헐리지 않은 중리로 갔다. 예서는 물보다 구름이 더 많이 흐르는 성천강이 가깝고 또 백모관봉의 시허연 눈도 바라보인다. 이곳에 좌우로 긴 회담들이 맞물고 들어선 좁은 골목이 나는 좋다. 이 골목의 공기는 하얀이 또 여기서 하얀이 밤꽃 냄새가 난다. 이 골목을 나는 나귀를 타고 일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싶다. 또 여기서 한 오리 되는 이 학교까지 나귀를 타고 다니고 싶다. 나귀를 한 마리 사기로 했다. 그래서 소장, 마장, 소 파는 곳, 말 파는 곳을 가보니 나귀는 나지 않는다. 촌에서 다니는 아이들이 있어서 수소문해도 나귀를 팔겠다는 데는 없다. 얼마 전엔 어느 아이가 재래종에 조선말 한 필을 사면 어떠냐고 한다. 값을 물었더니 한 오 원만 주면 된다고 한다. 이 존말로 할까, 존말, 조선말인가 봐. 할까 하고 머리를 기울여도 보았으나 그래도 나는 그 처량한 당나귀가 좋아서 좀 더 이놈을 당나귀를 구해보고 싶다. 딱 이 수필은 반은 가재미, 반은 당나귀. 가재미를 좋아한다. 요 가재미를 읽다가 뺨가웃이라는 말이 잘 정확히 모르겠어서 찾아봐도 뺨가웃이 안, 뺨가웃이 안 나와가지고 가웃을 찾아봤더니 가웃은 오의 반쯤 되는 거라 그러네. 그러니까 손바닥이면, 손바닥이면 한 뼘, 한 뼘에 반을 붙여서 여기다 붙이면 뼘가웃. 백석의 손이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는데 반. 그리고 그것을 자기는 뼘가웃 되는 것을 여섯 마리를 십 전에 샀는데 할머니는 뼘 되는 것쯤 되는 것을 이십오 전에 사십 마리, 두 두름, 한 두름이 이십 마리니까 두 두름. 백석은 참 음식에 관심이 많아. 그래서 나중에는 이거 한 두름짜리를 자긴 더 맛있다고 한 뼘쯤 되는 거. 음, 어디지? 한 손길만큼한 것들이다. 큰 가재미보다도 작은 것을 내가 좋아해서 모두 손길만큼한 것들이다. 그게 아마 요거, 요거, 요건가 봐. 그럼 요것이 더 백석이 더 좋아하는 사이즈고 값도 더 허라고. 그리고 전에 내가 강원도에 주문진 해수욕장인가 거기 친구들이랑 여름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그 이렇게 바닷가로다가 생선 가게가 쭉 있었는데 거기서 생선 가게 뒤쪽으로 가보니까 다 이런 어망 같은 데다가 이렇게 어망이 아니라 이렇게 다이가 있으면 거기 막 이렇게 이렇게 철로 이렇게 쳐놓고 거기다가 쬐끄만 생선들을 말려서 막 파는데 요 생선이 가재미도 있고 다른 생선들도 있는데 나도 그때도 이미 백석의 가재미를 알고 있어서 가재미를 작은 걸 사라 달라 그랬더니 이거 막 이렇게 마, 하나하나 담아갖고 보따리 담으면 이만큼쯤 담아가지고 얼마에 줬는데 지금 생각은 안 나지만 이거 파는 사람도 말하기를 가재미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작은 거 먹는다고 그랬습니다. 근데 큰 가자미도 맛있어. 이만한 큰 가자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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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려가지고 여기 고추장 넣고 뭐 넣고 양념해가지고 이렇게 졸이면은 살 커가지고 이것도 맛있어. 하지만 요거 조그만 거 요거 구우면은 맛있고. 그리고 당나귀. 당나귀는 이거 백석이 이렇게 좋아하는 건데 얘는 자손을 번식을 못한다네. 말과 나귀 사이에서 나온 거든가? 근데 당나귀는 뭐 유전자가 어떻게 됐는지 몰라도 자손이 번식이 안 된대. 근데 백석은 당나귀를 참 좋아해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에도 당나귀가 나오고, 흰 당나귀는 더 아주 흰 당나귀. 보통 당나귀가 좀 잿빛이 나는 것 같은데. 그리고 흰 밥. 여기는 갑자기 고추장은 나왔지만 흰 눈. 흰 눈이 싸랑싸랑 내리면. 자, 하여간에 이 뼘 가오 때문에 막 한참 찾았었습니다. 가재미, 나귀. 끝.